안녕하세요. 촬영장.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 음악중심. 무엇인가 하였습니다. 저 음악중심. 이거 생방송이죠? 전 조금 있으면 이제 사전 녹화 들어갑니다. 첫 방송 기대해주세요. 모자 썼어요, 오늘. 원래, 아, 지금까지 했던 무대 중에 모자 쓴 무대가 없군요. 음악중심에서 첫 모자 무대를 보여드립니다. 아, 진짜 이거 지금 나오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어, 해외 분들이 진짜 많으시군요. Hello, Hi. 음악중심. 거긴 몇 시인가요, 여러분? 여긴 아홉 시 사십 분쯤 돼가고 있습니다. 신기하다, 이거. 거의 다 해외 분들인 것 같은데요. 음, 홀라, 키키키. 네? 아, 앨범 소개. 저 이번에 정규 일 집 나왔고요. 좋아라는 타이틀곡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듣기 좋은 그런 음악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나들이 가셔서 즐겁게 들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그죠? 어. 아, 많은 분들이 좀 질문 보내주신 거죠? 비치나님이 이번 앨범에서 타이틀 빼고 가장 애정이 가는 곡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저는 삼 번 트랙 우주가 있어라는 곡이 좀, 어, 애착이 요즘에 많이 가더라고요. 네, 밤에 많이 듣고 있습니다. 스케줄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 덕덕님이 머리 염색하고 거울 본 후 어떤 생각을 했어요? 분홍머리 너무 잘 어울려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염색하고 이제 두피 케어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탈색 많이 하시면 이제 두피가 많이 고통받기 때문에 관리 잘 하시길. 온제이님이 저번 미니 앨범 베이스 앨범과 이번 정규 앨범 좋아해 앨범을 보면 본인이 작사 작곡에 참여했는데 준비하면서 서로 다른 점이 있었다면? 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음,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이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었고 느껴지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되게 재밌게 작업을 많이 했고 이번 정규 앨범에서는 어떠한 한 명의 캐릭터가 쭉 노래를 부른다라고 상상을 하면서 가사를 쓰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어, 캐릭터가 잘 표현이 된 그런 곡이 아, 앨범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미니 앨범의 좀 발전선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번 정규 앨범은. 윤종현 좋아. 네?
뮤직비디오 보면 선을 밟지 않고 지나가던데 무슨 이유가 있는 건가요? 정규 일 집 앨범 준비하면서 멤버들에게 들었던 응원이 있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뮤직비디오 안에 그 캐릭터가 정해져 있는 어떤 자신만의 룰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지키는 그런 캐릭터여서 어, 그 룰 중에 하나예요. 그냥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선을 밟지 않고 지나가는 것, 그런 것들. 근데 평소에 저도 좀 그런 성향이 있어서 어, 보도블럭 밟을 때 세로로 된 보도블럭만 밟는다든지, 신호등 건널 때 뭐 흰색 안 밟는다든지, 뭐 그런 어, 자기만이 갖고 있는 징크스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이 뮤직비디오에서는 좀 더 많이 극대화해서 표현을 했던 거죠. 찐빵 언제나 함께하길님이 이번 활동 시작하면서 다짐은이라고 건강하게 마무리를 하려고요. 이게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더라고요. 이게 어, 저번에 베이스 활동을 하면서 느꼈었는데, 아, 역시 체력 관리를 잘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앨범 활동을 하면서는 좀 뭐랄까, 어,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활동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다 했는데요? 그럼 끝인가요? 아, 마무리. 어, 좋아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